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감자, 두부, 감자 전분, 소금, 후추, 모짜렐라 치즈 준비해 주시면 끝납니다. 이 모짜렐라 치즈만 사두시면 사실 언제든지 어디서건 만들어 먹을 수 있을 만한 재료들이 바로 요거잖아요. 만드는 방법 쉽습니다. 아이들한테도 한번 이렇게 알려주면 자기네들이 만들어 먹을 수 있겠다 할 만큼 쉬워요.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자 세 개를 채를 썰어 주실 겁니다. 자, 얇게 얇게 껍질 벗겨 가지고 채 썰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얇게 얇게 채 썰수록 바삭바삭한 식감이 살아요. 가늘게 채 썬 감자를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물에 이렇게 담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물에 담그게 되면 감자 표면에 전분기가 없어지니까 바삭바삭해지거든요. 또 갈변 현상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두부 반모 준비했습니다. 두부 반모를 이렇게 면포에 놓고 꾹 짜서, 꾹 짜서 수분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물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 아무래도 수분이 적은 게 좀 바삭바삭해지겠죠? 채 썰어둔 감자 있죠? 이거를 건져서 물기를 조금 이렇게 빼주시고, 채 썬 감자와 그 다음에 물기 뺀 두부 있잖아요. 두부, 두부를 같이 넣고 섞어주세요. 여기에 접착제 역할을 하는 이 감자 전분 있잖아요. 감자 전분 넣어주시면 돼요. 나 이거 감자 전분 없다. 그럼 부침가루, 밀가루, 찹쌀가루 같이 이렇게 끈기 주는 가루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감자 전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살짝 간을 해주셔야겠죠. 소금하고 후추로 간도 해주시면 됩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섞어주세요. 전반죽도 아닌 것 같고 묵지가 않아 가지고 이거 잘 붙여질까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나중에 보시면 와, 맛, 그리고 그 비주얼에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반죽을 두 개로 딱 나눠서 한꺼번에 다 붓지 않고 두 장 붙일 거거든요. 이제 후라이팬에 기름 충분히 둘러주세요. 기름을 충분히 둘러주고 약불에서, 약불에서 구워주실 겁니다. 절반만, 절반. 저희가 두 장 붙일 거니까 피자 앞뒤로 앞판 뒷판 해가지고 두 장 할 거니까 절반 정도 이렇게 해서, 구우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꾹꾹 눌러서 골고루 펴주시는 겁니다. 반죽 속까지 잘 구워지려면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는 게 중요해요. 불이 너무 세잖아요. 그러면 겉은 다 타버리고 속은 안 익어, 그런 불상사가 생기기 때문에 불 조절해 가시면서 꾹꾹 눌러서 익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투명해지게 되면 아, 지금 이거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거는 한번 살짝 살짝 여기 볼게요. 아직 덜 익었죠? 조금만 더. 이럴 때는 약불에서 불을 중불로 살짝 바꿔주시면 이제 노릇노릇하게 우리가 원하는 맛있는 맛으로 잘 익을 겁니다. 지금 점점 투명해지고 있죠? 이거 보이시죠? 얼추 익은 것 같으니까 한번 뒤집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자, 이렇게 뒤집게. 어, 뒤집기 성공했습니다. <laughs> 작년에 감자전, 김소형 감자전 <laughs> 보시고 힐링하셨다, 나 배꼽 잡았다 하시는 분들 많으셨어요. 제가 잘 못 뒤집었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이 힐링을 하셨다니 제가 기쁜데, 오늘은 여러분 어떡하지? 내가 너무 잘 뒤집어서 힐링 못했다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모자르지 않게. 얼추 익었다 그러면 불을 중불로 올리세요. 중불로 해서 역시 바삭바삭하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다 구워졌으면 이거를 올려주시면 돼요. 아셨죠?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반 개가 더 남아있잖아요. 같이 붙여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붙일 때는 약불에서 기름을 조금 더 두르시고 약불에서 자, 꾹꾹 눌러가면서 자, 이렇게 해서 감자 제가 세 개 채 썰었잖아요. 딱 피자 한 판이 나올 정도의 분량인 것 같습니다. 두 장 도우가 완성이 됐죠. 도우 두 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불을 다시 약불로 낮춰주실 겁니다. 약불 상태에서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이렇게 올려주세요. 미리 구워놨던 두부 감자 도우 있잖아요. 이거 한 장을 요 위에 덮어주실 겁니다. 마치 샌드위치처럼 위아래가 겹치잖아요. 덮어주시면 됩니다. 덮어서 약불에서 치즈가 녹을 때까지 약불에서 서서히 구워주시면 됩니다. 치즈가 잘 녹았습니다. 어떻게 녹았는지 아냐? 이거 보시면 치즈가 이렇게 접착제 역할을 하네, 안 떨어지네, 속에서 딱 붙었네, 샌드위치네. 맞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제가 아끼는 예쁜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샤, 오, 어우, 이 바삭바삭 겉바속촉. 여기 노릇노릇한 거 보이세요? 지금 보시면 속에 치즈, 이 치즈 끈적끈적한 거 보이세요? <laughs> 이겁니다, 이겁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좀 먹기 아까워. 근데 제가 먹어봐야 되잖아요. 페퍼도 지금 오고 있어요. 냄새 맡고. 페퍼는 감자 좋아해요. <laughs> 그죠? 커팅하는데도 바삭바삭한 식감이 느껴져요. 바삭바삭바삭바삭바삭. 페퍼가 달라고 지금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우리 페퍼.
바로 이겁니다. 와, 이렇게. 이거 보이세요? 와, <laughs> 이, 와, 이거, 음, 어떡해요? 감자 두부의 맛이 진짜 담백하고 치즈가 들어가서 풍부한 식감이 여기서 가득 찹니다. 어머, 감자 두부 치즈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진짜 깔끔한 맛이 찰떡궁합이다 라고 얘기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는 맛인 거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난 좀 자극적인 맛이 좋아 그러시면 그러면 냉장고에 가서 핫소스, 매운 소스 꺼내시면 됩니다. 짜자자자자자잔 이렇게. 자, 뿌려. 어, 많이 뿌렸다. 음, 이것도 좋습니다. 음, 지금 페퍼도 와가지고 빨리 달라고. 페퍼도 조금만 먹어보자. 페퍼 조금만 먹어보자. 자, 자, 페퍼야? 맛있어? 만드는 방법도 너무 간단하잖아요. 감자 채 썰고 두부 수분 짜고 전분가루 소금 후추 뿌려가지고 두 장 붙여. 그 사이에 치즈를 뿌려 넣어서 덮어주면 끝입니다. 오늘은 짜지도 않고 자극적이지도 않은 건강 피자네 왔습니다. 짜고 자극적인 배달 피자 대신에 엄마가 만든 건강에 좋은 두부감자 피자로 우리 가족들에게 점수 좀 한번 따보실까요?